텃밭은 요로케입니다. 오늘 날짜가 24일 일요일 아침이고요. 네, 여기 이제 애호박 그리고 오이 밭인데요. 현재 오이들이 보시는 것처럼 엄청나게 달려있죠. 근데 이제 달리기는 많이 달려 있는데 기존에 있는 것들이 이제 거의 끝물이다 보니까 끝물 현상이 나타나는 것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 어떤 현상이냐면 오이들이 끝이 이렇게 뾰족해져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미 달릴 만큼 달려가지고 수확을 하는 데까지는 했다는 소리예요. 이제 끝물 현상이 되면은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그래서 이제 제가 중간에 심어놨던 씨앗으로 파종을 했었죠. 얘네들로 대체를 할 거예요. 지금 기존에 있던 애들은 이제 오이를 수확을 하고 줄기를 잘라내고 할 것입니다. 뭐 달리기야 아직도 엄청나게 달리고 있어요. 요거 한 포기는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확인을 해 드리려고 봄에 심었던 요 백다다기 오이예요. 백다다기 오이도 이제 날이 선선해짐에 따라서 이로 이제 또 많이 달리기 시작했어요. 이거는 놔두면은 또 오이를 달아줄 거니까 놔두고, 뭐 이것도 사실 청오이 오이 이것도 놔둬도 크게 지장은 없는데, 제가 또 추가 영양분 보급을 또 잘 해주면 수확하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근데 모양새가 이제 이쁜 모양새가 안 나오고 있어서 얘들을 이제 대체를 하려고 해요. 현재까지 뭐 저희는 봄부터 현재까지 오이 진짜 원 없이 원 없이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봄부터 가을까지 오이를 지속적으로 많이 수확을 하려고 하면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는 수분 공급, 양분 공급, 방제, 이 3박자가 잘 맞아 떨어져야 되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저의 기준으로 여름 오이를 씨앗 파종을 두 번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봄부터 가을까지 이렇게 오이를 뭐 걱정을 안 하셔도 그냥 재배를 하는 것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그냥 원 없이 드시다 못해 먹기 싫어질 때까지 드실 수가 있는 겁니다. 올해 오이 애호박 이 텃밭에서 실패하신 분들 내년에 밭 만드는 과정부터 시작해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상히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해 놓으시면 여러분들 내년에 올해 실패하신 분들 틀림없이 성공하시리라 확신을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요거 줄기 재배 제거를 해놓고 지난주에 제가 여기에 이 멀칭 비닐을 살짝 걷어내고 그 영양분 공급을 한번 해줬어요. 퇴비를 한번 넣어줬죠. 그리고 뒷면에도 오늘 한번 해주려고 해요. 뒷면에 칼슘 비료를 넣어주려고 했는데 제가 어지간하면 화학비료 사용을 잘 안 하기 때문에 안 넣어줬거든요. 그래서 뒤쪽에다가 퇴비를 한번 살짝 깔아줄 겁니다. 이렇게 핀을 박아놨죠. 요거 핀 제거를 한 다음에 열어주고선 넣어주면 되거든요. 네, 이렇게 공급해 주시고, 그리고 물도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무동력이에요. 전기가 필요 없는 거죠. 이 높은 데에 올려놓기만 하면 이제 물이 이렇게 관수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쪽을 통해 가지고 퇴비차도 관주를 하고, 그리고 정 영양분이 딸린다 그러면은 미량 요소들 이제 녹여 가지고 관주도 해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엄청 싱싱하잖아요. 예. 이미 다 죽어서 못 드시고 계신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내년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라고 말씀드릴 적에 여러분들은 잘 따라 하시기만 하면은 저처럼 애호박 그리고 오이 이게 성공적으로 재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텃밭은 이렇게 했습니다.